자, 안녕하세요. 화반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GPD WIN5로 게임 테스트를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게임 구동한 게임은 God of War예요. 제가 라그나로크가 있으면 좋은데 라그나로크가 없어서 God of War 테스트 할 거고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옥조 A1X와 비교를 할 거예요. 옥조 A1X는 HX370이 들어가 있죠. 성능이 G2 익스트림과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런 동급의 기기들과의 성능 비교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. 제가 15W부터 테스트를 할 거예요. 15W는 상당히 조금 낮은 TDP라고 볼 수 있어요. GPD Win5에서는. 하지만 이런 이제 저전력의 UMPC들, 이런 HX370이 들어가 있는 이런 UMPC들과의 그 15W 정도에서의 성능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준비를 하는 거고요. 게임 옵션을 한번 보시면은 제가 설정을 자, 디스플레이는 1080p급으로 해놨어요. 그리고 FSR 2.0 품질 동일하게 적용을 해놓은 상태고, 그래픽은 둘 다 높음으로 해놨어요. 보통 이런 UMPC로 즐길 때는 낮음으로 하지만 GPD Win5의 성능에 맞춰서 둘 다 높음으로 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고, 자, 지금 15W 기준으로 보시면은 HX370이 조금 더 성능이 높게 나오죠. 사실은 HX370 기기들도 조금 달라요. 예, 다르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그래도 보시면은 GPD Win5보다 조금 성능이 조금 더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게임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이제 좀 저전력에서 조금 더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이런 HX370이 세팅이 돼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TDP를 올려볼게요. 자, 20W.
Apply TDP 21.
자, 20W로 올렸어요. 자, 보니까 그럼 갑자기 TDP가 올라간 만큼 GPD Win5는 확 올라갔어요. 37프레임, 거의 10프레임이 올라갔죠. 하지만 옥조 A1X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거의 한 2, 3프레임밖에 안 올라갔어요. 30프레임 정도밖에 안 되네요. 조금 차이가 납니다. 자, TDP를 올려볼게요. 자, 20W로 가보겠습니다. 25W로 가보겠습니다. 25W.
Apply TDP 25 1.
자, 25W로 가니까 25W로 가서 프레임 상승이 꽤 많이 됐어요. GPD WIN5 같은 경우는 거의 또 마찬가지로 10프레임 가까이 차이가 올라갔는데, 지금 보시면 옥조 A1X HX370은 31프레임, 프레임 차이가 별로 없죠. 한 1, 2프레임 정도씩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, 이게 원래 좀 그래요. HX370이나 이런 기존의 UMPC들, 저전력에 칩셋이 들어가 있는 UMPC들은 20W 정도부터 거의 차이가 많이 안 나요. 거의 15W에서 18W, 20W, 22W 정도까지가 거의 이제 sweet spot이기 때문에 그 이상, 20W 이상에서는 거의 올려도 그렇게 많이 프레임이 올라가지가 않아요. 하지만 GPD WIN5 같은 경우는 쭉쭉 올라가죠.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.
TDP 30W 적용.
30W 적용할게요.
Apply TDP 31.
자, 30W 적용을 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옥조 A1X는 1프레임 올랐어요. 31, 2. 아주 꾸준하게 그냥 그 정도 유지를 해주는데, 와, 지금 보시면 WIN5 같은 경우는 지금 58프레임이죠. 거의 또 10프레임 가까이 올랐어요. 네, 쭉쭉 올라가 주네요. 자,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. 자, 35W,
TDP 35W 적용.
35W.
Apply TDP 35 1.
옥조는 이게 마지막이에요. 35W까지밖에 못 올리니까. 자, 올렸습니다. 자, 옥조는 차이가 없어요. HX370은 역시 높은 TDP에서의 그런 이제 프레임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25W, 28W 이상 쓰는 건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전력 소모와 발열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높아지는 반면에 프레임 상승은 굉장히 적거든요. 특히 그리고 이게 God of War 같은 경우는 좀 더 그래요. 이게 너무 이제 고사양 게임이다 보니까 고사양 게임일수록 좀 더 그런 게 심하거든요. 자, 그에 반해서 GPD WIN5는 지금 60프레임을 넘겼어요. 보시면은 두 배네요. 딱 두 배 차이. God of War에서는 두 배 차이의 프레임을 보여주네요. 동일한 35W에서. 자, 그럼 이제 옥조 A1X는 다 안 올리고, 자, Win5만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제가 이렇게 고정해 놓고 하는 이유는 아시다시피 동일한 환경에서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예요. 자, 더 올려보겠습니다.
TDP 40W 적용.
40W. 자, 40W, 오, 70프레임 왔다 갔다 하네요. 네, 좀 더 올렸어요. 그죠? 좀 더 올랐습니다.
지금 소음이 이제 어느 정도 있긴 합니다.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저는 베타로 받은 그 기기의 쿨러가 그대로예요. 아직 그 개선한 쿨러를 받지를 못해서, 그래서 요 소음은 달라질 수 있거든요. 실제로 양산 이제 실제로 출시된 정식 제품에서는 소음이 완전 다를 수 있어요. 아, 그리고 지금 옥조도 지금 35W를 뽑아 놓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얘도 지금 소음이 커요. 그래서 둘이 같이 <laughs> 소음을 내다 보니까 조금 시끄럽습니다. 예. 자, 계속 해볼게요. 45W,
TDP 45W 적용.
45W, 77프레임 계속 올라가죠. TDP를 넣으면은 넣을수록 이렇게 계속 성능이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더 올릴게요. 50W.
TDP 50W 적용.
자, 50W를 넣으니까 84프레임 나옵니다. <laughs> 예. TDP를 넣으면은 바로 이렇게 프레임 퍼포먼스가 차이가 계속 나고 있어요. 더 올리겠습니다. 50, 55,
TDP 55W 적용.
88프레임, 한 5프레임 정도 올라갔죠. 자, 더 올려보겠습니다. 자, 60,
TDP 60W 적용.
60으로 하니까 이제 90프레임이 넘겼어요. 91프레임. 이게 God of War가 상당히 고사양 게임이거든요. 프레임이 진짜 잘 안 올라가요. 근데
70W 적용.
확실히 올라가네요. 자, 70W를 먹였어요. 이제 60W, 55W 이상으로 갔을 때는 프레임이 많이 올라가진 않아요. 그냥 몇 프레임씩 올라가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씩 올라가네요. 자, 온도도 보시면 84도 정도 나오고, 예, 여기서 움직여 볼게요. 자, 움직여 보면, 자, 움직인다고 프레임 떨어지지 않아요. 잘 유지를 해주면서, 예, 잘 되죠. 너무 부드럽게 됩니다. 예, 요렇게. 자, 오늘 영상은 <laughs> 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